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우리나라 국내 원자력 발전소에서 배출되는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이라는 게 있습니다. 말하자면 방사능 핵 연료 다발 등등입니다. 이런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 등 사용 후 핵 연료에 대한 저장시설의 포화 시점이 기존 2021년 말에, 그리고 재작년 말에, 재작년 말이죠. 말에 산정했던 당시보다 더 단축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10일 날 제10차 전력수급 기본 계획을 반영한 사용 후 핵연료 포화 시점 재산정 결과를 공개했는데, 지난 2021년 12월 달에 제2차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 관리 기본 계획 수립 당시 탈원전 정책 기반의 제9차 전력수급 기본 계획을 바탕으로 발생량 및 저장시설 포화 전망을 추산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발표에서는 원전 계속 운영을 반영한 제10차 전력수급 기본 계획을 기반으로 사용 후 핵연료 발생량 및 포화 전망을 재산정했거든요. 재산정 결과 기존 대비 15만 9천 다발이 추가로 발생할 것으로 집계되고, 경수로에서 7만 2천 다발, 중수로에서 72만 2천 다발, 총 79만 4천 다발의 사용 후 핵연료가 발생할 전망입니다. 2030년이 되면 한빛 원전 저장시설의 포화를 시작으로 2031년에는 한울 원전과 2032년 고리 원전 저장시설이 순차적으로 포화 상태에 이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신월성 원전도 포화 시점이 기존 2044년에서 2042년으로 앞당겨집니다. 이렇게 되면은 7년 뒤부터 원자로에서 연료로 쓰이고 나서 배출되는 사용 후 핵 연료를 보관하는 시설이 포화되기 시작하면서 원전의 가동이 어려워질 수 있어서 대책 마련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지난 1978년 고리 1호기 상업운전이 시작된 이래로 9차례에 걸친 방사성 폐기물 처분장 부지 선정 시도는 결국 현재 실패하고 있는 상태인데, 2005년도 중저준위 방폐장 부지는 경주로 선정됐지만 그건 저준위 중전이고, 고준위 방폐장 부지 선정은 2009년부터 이어진 공론화 절차에도 공론화는 했는데 지역 주민들의 반발과 여론의 반대로 기약 없이 미뤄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문제는 부지 내에, 즉 원자력 발전소 부지가 있잖아요. 그 안에서 저장할 수 있는 시설도 안전성을 확보하려면 7년가량의 건설 기간이 필요해서 올해 공사를 시작하지 못할 경우에는 그때 가면 원전이 멈추는 상태를 맞이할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자, 이성열 산업부 원전사업정책국장은 10여 년의 공론화 과정을 거쳐서 세계의 특별법안이 국회에서 논의 중인 만큼 이제는 법안의 조속한 통과가 필요한 시점이라면서 원전 내 건식 저장시설 건설에 따른 지역 주민들의 영구화 우려를 해소하기 위해서라도 특별법 제정이 병행되어야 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과연 정답일까요? 이 방법밖에 없을까요? 원전 내 건식 저장시설 건설에 따른 지역 주민들의 반발은 이것이 영구화로 고착되는 것 아니냐 하는 불안감 때문에 나오고 있는 겁니다. 지금 현재 이 원자력 발전소에서 연료봉을 넣었다가 원자력 발전이 끝나고 나면 연료봉을 꺼내 가지고 어디엔가 보관해야 되는데 지금 이제 임시 저수조에 보관을 하고 있거든요. 그 상태로 그냥 영구히 간다? 이게 말이 되는 이야기입니까? 이거 재처리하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이 가지고 있는 기술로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특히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일본은 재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재처리 과정에서 플루토늄이 생성되는 것은 어쩔 수 없지만 플루토늄이 생성된다고 해서 그것이 바로 핵무기의 연료로 사용될 수 있을 것이다. 핵 폭탄의 그 구성 요소로 사용될 수 있을 것이라 하는 의심은 미국이 하고 있는 건데, 그렇다면 일본에는 왜 그것을 허용해 줬습니까? 그래서 일본이 현재 이 방사성 폐기물을, 즉 그 연료 다발을 재처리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도 얼마든지 미국의 설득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안 그러면 일본이 그걸 하지 말아야 되죠. 일본은 되고 우리는 안 되는 게 이게 뭐 원인을 따질 필요는 없이 지금 현재 상황을 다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원래 우리나라는 NPT, 즉 핵 확산 방지 조약에 가입을 하면서 핵무기 제조는 중단되었습니다. 그런데 원자력 발전 때 생성되는 핵 폐기물은 얼마든지 재사용이 가능합니다. 지금 현재 이것을 일반적인 용어로 볼 때는 재활용, 즉 리사이클링이 아니라 재처리, reprocessing이라는 용어를 사용합니다. Reprocessing이라는 용어를 사용하게 되면은 이것은 프로세스를 한 번 더 거친다는 이야기죠. 프로세스를 한 번 더 거치면은 이 사용 후 핵 연료를 그대로 다시 재사용함으로써 핵 폐기물을 획기적으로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NPT 가입국은 핵무기 보유국이 아니더라도 핵 폐기물의 재처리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NPT 조항을 봐도 핵 폐기물의 재처리까지 이것을 하지 마라 하는 법은 없습니다. 예를 들어 예컨대 일본이 그런 경우입니다. 일본이 바로 그런 권한을 가지고 있어요. 왜냐? NPT에서 만약에 핵 폐기물의 재처리를 금지한다고 하면 일본도 그게 불가능하죠. 그런데 일본은 그것을 하고 있는데 왜 그러냐? 특히 일본은 제2차 세계대전 전범국가인 상황에서도 미국이 재처리 이것을 허용해 줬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은 재처리가 금지되어 있다는 것이 말이 됩니까? 이것이 논리적으로 맞습니까? 일본한테는 더군다나 전범국가인 일본한테는 재처리를 허용해주고 한국한테는 재처리를 허용 안 해준다. 물론 한국이 자체 핵무기를 가질까봐 미국이 덜덜 겁이 나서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 뭐 미국 입장에서 그런 상황은 우리가 다 짐작을 하죠. 하지만 그렇다면 일본에도 해주지 말아야 되고, 두 번째는 우리는 핵무기를 선제적으로 사용하지 않는다는 것은 전 세계가 다 압니다. 선제적 사용을 한다면 북한이 하겠죠. 우리나라는 안 할 거 아닙니까? 어디까지나 방어용 핵무기고, 더군다나 핵무기는 생산 안 하겠다. 다만 재처리까지만 허용해달라. 재처리해서 플루토늄 좀 나오는 거는 발전하면서 다시 또 사용하면 되니까. 여기서 안타까운 것은 현재 보관 중인 핵 폐기물만 사용해도 더 이상의 연료 수입, 원료 수입 없이도 수천 년 이상 원자력 발전소를 계속 가동시킬 수 있다는 점입니다. 또 한 가지는 핵폭탄을 장착한 핵 잠수함이나 핵 함정이 아니라, 그게 아니라 원자로를 탑재한 핵추진 잠수함이나 핵추진 항공모함을 건조하는 것은 NPT에 위배되는 사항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NPT 위배되면은, NPT를 위배하면 미국이 보복을 할 텐데, 즉 그게 우리가 견딜 수 있느냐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뭐 여러 가지 말썽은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그건 타고 넘어가야 되는 문제고, 지금 일단은 우리 자체 핵 무장이, 자체 핵 무기를 보유하는 것이 미국에 의해서 뭐 말려진다고 하더라도, 금지된다고 하더라도 재처리는 일본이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못할 이유도 없고, 재처리를 하되 이것을 원자력 발전에만 사용하지 핵무기의 연료로 쓰지 않겠다 하는 약속을 국제사회에 하면 됩니다. 아주 간단한 문제예요. 거기다가 NPT 제재 조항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대한민국은 전혀 새로운 핵 폐기물 재처리 기술인 건성 핵 폐기물 재처리, 즉 이걸 pyroprocessing이라고 하는데 pyroprocessing 기술을 자체 개발했습니다. 즉 우리나라는 이 핵 연료를 재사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기술 중에서 pyroprocessing을 자체 개발해서 지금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간섭을 받지 않는 핵 재처리 기술을 획득하고 연구해 왔습니다. 그러나 이것 또한 미국의 금지 조치로 2011년 3월 달에 전면 중단되고 말았습니다. 그렇다면은 미국이 2011년 3월 달에 우리가 재처리하고자 하는 기술까지 개발했는데도 하지 마라 하고 말렸던 데는 딱 하나 이유 아닙니까? 자체 핵무장 할까봐 그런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여기서 아주 간단합니다. 미국이 말릴 수 있는 NPT 제재 조항에도 들어가 있지 않고 우선 NPT로부터 프리하고 자유롭고, 그 다음에는 일본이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재처리를 하게 되면은 지금 현재 핵 연료 다발, 이 핵 연료가 이렇게 기다란 봉으로 돼 있잖아요. 이것을 재처리를 하면은 우리가 수백 년, 수천 년 동안 핵 연료를 수입하지 않고도 자체적으로 핵 발전을 할 수 있다 하는 점에 있어서 미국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바이든한테 그렇게 이야기하면 됩니다. 자, 첫째는 일본은 재처리하고 있지 않냐. 두 번째는 한국이 pyroprocessing 기술을 개발해가지고 가지고 있지 않냐. 그 언제라도 가능하지 않냐. 세 번째, 핵 폐기물을 우리가 더 이상 뭐 쌓아둘 곳도 없어졌다. 더 이상 보관할 데가 없다. 이제는 재처리를 하든 안 하든 미국이 핵 연료 다발을 가져가라. 지금 즉시 와가지고 미국이 배 대고 선박을 대고 거기다가 핵 물질 실어가지고 가져가라. 하지 않는 한 우리나라는 언제까지나 지금 현재 7년 후에 지금 원자력 발전을 못하는 상황으로까지 가고 있고, 그것을 건식 보관시설에 보관하려고 해도 지역 주민들의 반대 때문에 쉽지가 않다는 것을 미국에 대해 다 설득을 하면은 미국은 반드시 설득이 되는 나라입니다. 자, 윤석열 정부한테 정말로 진심으로 당부드립니다. 지금은 이제 뭐 핵 우산 하고 있습니다. 뭐 미국이 철저하게 핵 우산 확장 억제책을 우리나라에 보장해 주겠다 하고 여러 가지 뭐 전략 자산들이 한국에 오고 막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과 북한의 핵무기 발사 버튼과는 다른 문제입니다. 제일 먼저 피해가 일어난다면 대한민국 국민이 바로 피해를 당해야 됩니다. 속수무책으로 당해야 됩니다. 그런데 좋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미국의 확장 억제책을 당분간 믿어줄 테니 우리한테는 재처리라도 하게 해달라.
재처리를 하게 되면은 플루토늄 같은 원자폭탄의 소재가 우리 손에 들어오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당분간 이것을 원자 핵폭탄 무기로 쓰지는 않겠다. 핵폭탄의 무기로, 그 원료로 쓰지는 않겠다는 약속을 한 다음에 이것을 잔뜩 보유할 수도 있겠죠. 그러고 나서는 언제든지 마음만 먹으면 우리는 전 세계에서 희한하게 전략이 다르게 수행되고 있는 나라입니다. 북한의 경우만 봐도 핵부터 개발하고, 뭐 파키스탄이나 인도를 봐도 마찬가지죠. 핵 실험부터 하고 핵폭탄부터 개발한 다음에 그것의 투발수단, 운송수단을 위해서 미사일을 개발하고 또는 전폭기를 만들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우리나라 미사일은 전 세계 최고 등급에 올라가 있습니다. 이미 세계가 부러워할 만큼 미사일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무5 같은 그런 기술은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밖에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핵 투발 수단이 너무나 완벽하게 미리 핵무기를 만들기도 전에 다 갖춰놓은 희한한 나라입니다. 그래서 언제라도 핵무기를 만드는 것은 플루토늄만 조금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플루토늄을 확보하면은 일단 미국한테는 그렇게 설득해야죠. 당분간 우리는 그것을 핵무기 원료로 쓰진 않겠다 하고 나서는 재처리 허락부터 받아오는 거죠. 이게 우리가 미국의 허락을 받아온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게, 그게 자존심이 좀 상할 수는 있습니다. 미국의 허락을 받아야 된다는 것이. 하지만 미국이 사전 허락을 해주지 않으면 NPT는 뭐니 온갖 조항을 걸어가지고 제재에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분야인 것은 맞습니다. 자, 그러나 첫 번째, 핵 지금 연료 다발이 꽉 차가지고 더 이상 수용 불가하다는 것을 미국에 이야기하면서, 일본은 그 기술을 가지고 있지 않냐 하면서, 만약 재처리에 성공한 기술도 우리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활용하게 되면 우리는 수백 년 동안 연료 수입을 하지 않은 정말로 자립을 할 수 있는 단계에 갈 수 있다는 것을 설득하면서, 또한 원자력 발전소, 좀 미니 원자력 발전소죠. 그게 다 핵 추진 잠수함에 다 실려 있잖아요. 핵 추진 잠수함 우리 만들 수 있어요. 핵 추진 잠수함은 NPT 제재에 어긋나지 않습니다. 미국이 간섭도 못합니다. 기술을 안 주고 있을 뿐이죠. 그런데 우리나라 SMR 소형 원전 기술이 세계 최고 아닙니까? 언제라도 핵 추진 잠수함 만들 수 있죠. 핵 추진 항공모함까지는 돈이 너무 들어가니까 막 그건 막 좀 이따 한다 치더라도 잠수함은 지금 즉시 가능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무기를 한꺼번에 다 가지고 있다는 것 자체가 우리 자체의 전쟁 억지력이잖아요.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는 전쟁 억지력이지 않습니까? 그 전쟁 억지력을 위해서라도 미국을 설득할 필요 있습니다. 아, 재처리만 허용해달라는데 다른 거 안 하겠다. 당분 안 할 테니까 재처리만 허용해달라. 자, 핵무장이 전쟁을 부른다. 이건 정말 웃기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핵무장을 하게 되면은 공포의 균형이라는 단계로 들어가면서 북한이 대한민국을 향해서 핵 버튼을 누를 수 없다, 핵무기를 발사할 수 없다는 수준까지만 가면 우리는 안심할 수 있는 국가가 되기 때문에 핵무장이 전쟁을 부른다는 것은 미국도 소련하고 전략 핵무기 감축 협정을 맺고 나서 당시 이 공포의 균형으로 미국이 지금까지 멀쩡하게 살아있잖아요. 미국이 우선 알고 있다는 겁니다. 자, 어쨌든 핵무장을 반대하는 미국 국민들로 볼 때도 핵 폐기물 재처리와 핵 추진 잠수함 등의 건조까지 막지 않겠죠. 미국 국민들을 상대로 할 때도. 왜냐? 일본은 하고 있단 말입니다. 자, 지금 우리가 단계를 하나씩 밟아 나간다는 점에서 한 단계 한 단계 천천히 진행한다는 점에서 생각할 수 있는 아이디어는 다 꺼내가지고 이걸 현실화시키는 노력을 해봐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 미국이 요것 하나, 그러니까 요 작은 것 하나라도 허용함으로써 대한민국이 핵 보유국으로 가는 징검다리가 될 수 있다는 것, 이걸 기대합니다. 윤석열 정부에서는 당장 자체 핵무장이 어려우면 우선 핵연료 재처리, 사용 후 핵연료 재처리라도 허용받아 오실 것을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7년 뒤에 멈추게 될 수밖에 없는 원자력 발전소 원전 사업, 이것에 대한 대안이 지금 없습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